가스 사용에 대한 방심, 부주의가 불러오는 커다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 가스 안전 이렇게 지켜주세요. 가스 사용 전에는 가스가 새지 않는지 먼저 냄새를 확인하고 연소 시 많은 공기가 필요하므로 창문을 열어 실내를 환기시킵니다. 점화 시에는 확실히 불이 붙었는지 파란 불꽃 상태인지를 확인하고 중간에 불이 꺼져 가스가 누출되지 않도록 자리를 비우지 않아야 하며 사용 후에는 점화콕은 물론 중간 밸브까지 확실히 잠가 안전한 가스 사용을 생활화합니다. 또한 평상시에는 가스레인지를 깨끗이 청소하고 비눗물을 이용해 가스가 새지 않는지 수시로 점검하여 혹시 모를 누출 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엘피지 가스 용기는 반드시 실외에 설치하고 직사광선, 눈 또는 빗물에 노출되지 않는 통풍이 원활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휴대용 가스레인지 사용 시에는 폭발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과대불판을 사용하지 말고 올바른 부탄캔 관리를 통해 가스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엘피지 연료 충전 시에는 담뱃불이나 라이터 등의 화기를 멀리해 가스 누출로 인한 화재를 예방합니다. 만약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즉시 시동을 꺼 엔진을 정지시킨 후 동승자를 대피시키고 트렁크 안에 엘피지 밸브를 잠가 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도록 합니다. 생활 속 가스 안전 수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가스 사고 막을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재난방송 주간 방송사입니다.